삼성전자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2나노 파운드리 생산에 나선다는 소식은 반도체 업계를 흥미롭게 하고 있다. 최신 기술로 탄생한 2나노 반도체는 데이터 처리 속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며 에너지 효율성 또한 크게 개선된 제품으로 기대를 모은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올해 안에 미국에 완공될 공장은 삼성전자의 2나노 파운드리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다. 이 공장은 최신 반도체 기술이 적용된 제품들을 양산하게 되어 미국 내 고객들에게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된다. 특히 삼성전자는 이 공장을 통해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전기차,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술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할 계획이다. 2나노 공정은 전 세계 반도체 산업에서 가장 앞선 기술 중 하나로 이는 성능 향상과 함께 비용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코스피 5000 지수의 필수 조건으로 여겨진 삼성전자의 2나노 양산은 이 지수를 지탱하는 중요한 축이 될 것이며 이는 내년부터 본격화될 예정이다. 또한 삼성전자의 혁신적인 기술력 덕분에 다른 빅테크 기업들과의 협업 가능성도 점차 높아지고 있다. 여기서 삼성전자의 2나노 반도체는 단순히 기업의 이익뿐만 아니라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앞으로의 경기 회복과 산업 성장에 있어 삼성전자의 2나노 파운드리 생산은 마치 강력한 엔진과 같은 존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이는 결국 삼성전자가 국내외 시장에서 더욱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2나노 파운드리 생산 시작은 단순한 기업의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경쟁력을 상징하는 이정표가 될 것이다. 우리는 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목격하며 삼성전자의 여정에 함께하기를 기대한다. 삼성전자의 도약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품어본다.